근데 이 비용이 복리로 늘어난다고 했죠. 삼 년이면 십사만 원, 오 년이면 삼십오만 원, 십 년이면 백칠십이만 원, 이십 년이면 천사백육십팔만 원으로 불어납니다. 똑같은 에스앤피 오백에 투자했는데 천사백만 원이 넘는 차이가 생기면 너무 억울하지 않을까요? 혹시 타이거 미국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에 투자하고 계신가요? 그럼 여러분은 백칠십이만 원 손해보고 계시는 겁니다. 타이거에서 라이즈로 갈아타면요, 십 년이면 백칠십이만 원, 이십 년이면 천사백육십팔만 원을 절약하게 됩니다. 똑같은 에스앤피 오백을 추종하는데 비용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죠. 에스앤피 오백 ETF 수수료 아끼고 싶은 분들은 오늘 영상 꼭 시청하세요. 국내 상장 해외 이티에프의 수수료, 네이버 금융이나 자산운용사 홈페이지에 나오는 총보수를 보면 안 된다는 거, 숨은 비용이 있다는 거 요즘은 많이들 알고 계시죠? 인터넷에 보면 이런 사이트에서 총보수에 숨은 비용까지 포함해서 보여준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제가 이 사이트에 나온 정보를 곧이곧대로 믿고 막상 실제로 투자를 하려고 보니까 좀 찜찜하더라고요. 한두 푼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직접 찾아봐야겠다 싶어서 이티에프를 만든 자산운용사 홈페이지에 일일이 들어가서 투자 설명서를 몽땅 찾아봤습니다. 환헤지, 선물, 티알 종목 구분하지 않고 시가총액 상위 열 개 이티에프의 숨은 비용을 포함한 진짜 비용을 전부 정리해봤습니다. 참고로 이 엑셀 파일은 제가 만든 네이버 미경 카페에 올려뒀으니까요. 다운받아서 자유롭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월 적립액이랑 내 투자금만 입력하면 진짜 비용이 얼마인지 아주 간단하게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티에프 종목을 갈아탔을 때 얼마가 이득인지 확인하고 싶은 분들도 빨간색 한 수식만 바꾸시면 간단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국내 상장 미국 에스앤피 오백 ETF 중에서 뭐가 가장 저렴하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현 시점에선 라이즈 미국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가 진짜 비용이 가장 저렴했습니다. 자산운용사 홈페이지나 네이버 증권 같은 사이트에서는 총 보수만 표시하고 있는데요. 자산운용사가 받는 수수료, 이티에프 자산을 관리하는 기본적인 수수료만 이 총 보수에 포함되어 있고요. 해외 자산을 보관하고 지수를 사용하는 기타 비용, 또 에스앤피 오백을 추종하면서 주식을 매매할 거잖아요. 주식을 매매할 때 생기는 증권 거래 비용은 전부 빠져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비용을 합해줘야 해당 이티에프가 지출하는 진짜 비용이 됩니다. 이 진짜 비용을 시가총액 순서로 정리한 표를 보면요. 타이거 미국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는 영 점 일팔팔일 퍼센트, 에이스 미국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는 영 점 일칠팔삼 퍼센트, 라이즈 미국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는 일공육공 퍼센트, 솔 미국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는 영 점 일구공오 퍼센트였습니다. 에이, 그래봐야 영 점 영팔 퍼센트 차이인데 이게 뭐 그리 큰 차이가 나겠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돈이 줄줄 셀 수도 있습니다. 이 비용은 복리로 늘어난다는 걸 이해하셔야 합니다. 주식의 가치는 복리로 증가하죠. 이티에프 비용은 해당 이티에프 가격에 곱하기로 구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티에프의 비용도 복리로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최대한 수수료가 저렴한 이티에프를 고르는 게 중요한데요. 인덱스 펀드를 창시한 존 보글도 성공 투자의 여덟 가지 원칙 중에서 가장 중요한 일 원칙으로 저렴한 비용을 꼽았습니다. 투자금 삼천만 원을 운용 중이고 매달 오십만 원씩 적립식 매수를 한다고 가정해 볼게요. 타이거 미국 에스앤피에 투자한 경우와 라이즈 미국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에 투자한 케이스를 비교하면 라이즈가 일 년에 이만 구천 원 저렴합니다. 근데 이 비용이 복리로 늘어난다고 했죠. 삼 년이면 십사만 원, 오 년이면 삼십오만 원, 십 년이면 백칠십이만 원, 이십 년이면 천사백육십팔만 원으로 불어납니다. 똑같은 에스앤피 오백에 투자했는데 천사백만 원이 넘는 차이가 생기면 너무 억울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제가 이 영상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겁니다. 만약 내가 연금저축펀드나 아이에스 계좌를 통해서 타이거 미국 에스앤피 오백, 에이스 미국 에스앤피 오백, 솔 미국 에스앤피 오백 종목에 투자 중이다. 그럼 라이즈 미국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로 바꾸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광고 아니고 돈 받은 사실 일체 없습니다. 그냥 제가 알아봤더니 이게 훨씬 유리한 게 너무 자명해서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연금저축펀드나 아이에스 계좌는 절세 계좌니까 과세 이연되잖아요. 당장 세금 나가는 게 없습니다. 연금저축펀드 계좌라면 오십오 세 이후에 연금 수령할 때 삼 점 삼에서 오 점 오 퍼센트 세금 내시면 됩니다. 아이에스 계좌도 과세 이연되니까 계좌 만기일에 이백만 원 초과분에 대해서 구 점 구 퍼센트 분리과세 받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증권사 수수료도 있고 하니까 갈아타는 게 오히려 손해인 건 아닐까? 이런 막연한 생각이 드실 수도 있죠. 자, 그럼 종목을 옮기는 게 얼마나 이득인지 한번 계산해 볼까요? 증권사는 키움증권을 이용한다고 가정하겠습니다. 국내 주식 수수료가 영 점 영일오 퍼센트니까 매수 매도 한 번씩 하면 영 점 영삼 퍼센트겠죠. 여기에 삼천만 원을 곱하면 매수 매도 수수료는 단돈 구천 원입니다. 반면 삼천만 원을 타이거로 가지고 있다면 일 년에 발생하는 비용은 오만 육천사백삼십만 원이고 라이즈로 가지고 있다면 삼만 천팔백 원입니다. 갈아타고 일 년만 지나도 이만 사천육백삼십 원 이득이고요. 추가 납입 없이 이대로 십 년이 지나면 차이는 오십칠만 원으로 불어납니다. 추가 납입하시면 백칠십이만 원으로 불어나고요. 무조건 옮기는 게 좋겠죠. 근데 조심해야 할 건 주식 매매 수수료를 잘 확인하고 거래하셔야 됩니다. 수수료 이벤트 없이 한투나 삼성증권에서 거래하시면 수수료가 키움의 거의 여덟 배거든요. 내 수수료가 영 점 영일오 퍼센트 정도 되는지 확인한 뒤에 거래하시는 게 좋고요. 만약 영 점 영일오 퍼센트보다 높다. 그러면 이벤트 적용을 받으시던지 아니면 증권사를 키움이나 미래에셋 같은 곳으로 옮겨서 거래하셔도 됩니다. 타사 대체 출고란 기능을 이용하면 단돈 이천 원에 종목 한 개 전체를 옮길 수 있습니다. 뭐 이티에프를 백 주, 천 주 갖고 있어도 이천 원만 내면 다른 증권사로 손쉽게 옮길 수 있으니까요. 혹시 증권사 수수료가 비싸다면 옮기는 것도 한번 고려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제가 증권사 수수료 비교한 영상도 있으니까 참고하실 분들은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좀 전에 수수료는 라이즈가 가장 저렴하다고 말씀드렸죠. 수수료와 관련이 있긴 하지만 추적 오차도 라이즈가 가장 적습니다. 추적 오차는 해당 이티에프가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얼마나 똑같이 따라가느냐를 말하는 건데요. 잘 못 따라가면 추적 오차가 커지고 잘 따라가면 추적 오차가 작아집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오일부터 시월 십일일까지 약 삼 개월 동안의 추적 오차를 평균 내봤는데요. 타이거는 영 점 영삼구, 라이즈는 영 점 영이삼이었습니다. 라이즈가 타이거보다 오십 퍼센트 정도 추적 오차가 적은 걸 확인할 수 있죠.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더 싼 비용으로 더 잘 따라간다는 의미입니다. 반면 라이즈가 부족한 것도 있습니다. 바로 거래량입니다. 타이거의 시총은 사조 팔천억 정도인데 반해서 라이즈의 시총은 오천오백억입니다. 중소형주 정도의 유동성은 되긴 하지만 좀 아쉬운 게 사실이죠. 하지만 이건 시간이 해결해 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수수료가 워낙 저렴하기 때문에 시간이 흐르면서 라이즈의 시총이 점점 늘어나고 거래량도 늘어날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존 보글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복리로 불어나는 비용 때문에 복리의 기적이 사라질 수 있다. 버핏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장기 투자를 할 때 저비용이 다른 모든 요소들보다 중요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비용이 수익을 갉아먹기 때문입니다. 이티에프에 투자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비용입니다. 지금 당장 라이즈로 바꾸시고 백칠십이만 원 아끼시길 바랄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주변 분들에게 영상 한 번씩 공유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탭이었습니다.